자, 사업 설명을 합니다. 꼭 초벌구이 이후에 스폰서가 만나게 해줘요. 초벌구이가 뭐예요? 초벌구이. 그렇죠. 내가 이미 미리 만나서 제품 한두 개라도 좀 쓰게끔 만들어 놓고, 그죠? 만들어 놓고, 그리고 애터미에 대해 조금 어느 정도 몇 번 좀 만나, 1, 3, 3 해가지고 몇 번 좀 만나가지고 어느 정도 조금 한번 들어볼 생각이 있는 사람을 가지고 모셔놔야 되지. 야, 등산 가자 그러면서 속리산으로 석세스 아카데미 데리고 가버려. 왔는데 박항재 사장님이 그러잖아요. 등산복 입고 오셨네요. 그래. 나 등산 간다고 왔는데 여기가 뭐예요? 뭐 하는 데예요? 와가지고 완전 똥 씹은 얼굴로 앉아있어요. 안 된다고요. 사람과 사람과의 신뢰가 확 깨져버려요. 속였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이거를 내가 어느 정도 정말 얼마나 초벌구이를 해가지고 숙성을 시켰냐에 따라 딱 앉아있는 분의 자세가 다릅니다. 자세가. 요걸 꼭 하셔야 되고. 자, 애터미 사업 나 혼자 했어요. 돼요? 이 말이 맞아요? 착각이에요. 착각. 될 수가 없는 게, 자, 나가 스폰서가 있고, 자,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뭐 포인트가 쫙 일어났어요. 포인트가 쫙 일어났어. 이쪽은 내가 했대. 이쪽은 내가 했어요. 이쪽은 스폰서가 해주세요. 돼요, 안 돼요? 돼요. 스폰서가 이렇게 이야기했대. 예를 들어서 스폰서가 한쪽은 네가 하고 한쪽은 내가 해줄게 이야기했어요. 돼요, 안 돼요? 이거 믿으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요. 왜? 내 사업이잖아요, 내 사업. 그리고 또 혼자 한다고요, 여기를? 어떻게? 자, 내 인맥이 있고 내 인맥이 있으면 이 사람의 인맥이 또 있죠. 그죠? 이 사람은 내 인맥이에요, 아니에요? 파트너의 인맥이죠. 스폰서가 붙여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다 모여가지고 내 실적이 되는 거지. 어떻게 나 혼자서 이거 250만 포인트, 어? 1000만 포인트 이거 어떻게 나 혼자 다 했다고 주장을 할 수가 있냐고요. 맞아요, 맞아요? 안 맞다고요. 저 말 하는 사람은 애터미 사업을 모르시는 분이라고. 사업을 모르시니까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 왜요? 시스템이 안 나오니까. 오늘 같은 이런 자리에 와가지고 저한테 이런 이야기 들으면은, 아, 이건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건 내가 했고 여기는 스폰서가 해달라. 근데 스폰서가 능력이 있으면 좋아요. 예? 근데 잘 안 됐어. 근데 내가 돈을 못 버네요. 그렇죠? 한쪽만 되고 한쪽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럼 누구 원망해야 되겠어요? 스폰서 욕하죠. 결국은 돈 누가 안 돼요? 내가 안 되잖아요. 내가. 누구 원망하고 자식하고 할 게 뭐 있어. 내가 하면 되지. 안 그래요? 그러시면 안 돼.
빨리 깨달으셔야 된다고. 좌우를 내가 하는 거구나. 그리고 스폰서한테 도움 받는 거예요. 도움. 예. 도움을 받으시고 후원이잖아요. 후원. 뒤에서 도움 받는 거지 스폰서가 해달래. 안 된다고요, 그게. 판매사 가면서도 마찬가지예요. 250, 250 중에서 본인이 일정 수준은 하고 가야 되지 스폰서한테 모자라는 거, 스폰서한테 얼마 남았는데 50만 포인트 모자라는데요. 좀 어떻게 해주세요. 카톡 탁 날래요. 그거 어떻게 해달라고. 누가 가요? 누가 판매사 돼요? 그런 분들의 생각은 뭐냐면 내가 판매사 되니까, 예? 당신이 팀장 가지 않아요? 내가 판매사 매출 올려주니까 당신 이익 보지 않아요? 그런 생각이죠. 누구 사업하는 거예요, 이거는? 스폰서 사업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스폰서 거라고요. 내 생각 자체가 종이죠, 종. 내가. 직원. 성공 못합니다. 그래. 잘. 예? 내가 내 거로 생각하고 좌우를 하고 끝까지 하고 하다가 정말 스폰서 안 보냐고요, 이게. 마지막에 가지고 좀 모자라면 안 도와주겠어요, 그거를? 안 도와주겠어요? 도와준다고요. 나 혼자 했어요? 아니에요. 누구하고 해요? 스폰서하고 하셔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스폰서하고 관계가 나쁘면은 사업이 자꾸 안 된다고. 왜 안 되는지 몰라요. 본인이. 스폰서하고 관계가 안 좋은데 어떻게 되겠냐고요. 지렛대가 없는데 혼자 해야 되는데. 혼자 해, 혼자. 그러면서 외롭죠. 여러분들 애터미에서 제일 제일 불행한 성공자가 뭐냐? 성공은 했는데 돈은 버는데 아무도 나하고 안 있으려 그래요. 아무도. 예? 우리가 로얄 클럽도 있고 리더스 클럽도 있고 그죠? 석세스도 가잖아요. 아우, 저 사람하고는 좀 안 있고 싶어 막 이렇게. 그런 사람 있습니다. 그런 성공자 되면 뭐 하냐고요. 이랬던 저랬던 돈은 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애터미 사업 바이너리라 어떻게 어떻게 뭐 그냥 나는 좀 뭐 어떻게 좀 능력이 없는데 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진짜로. 그렇지만 그러면 뭐 하냐고요. 아무도 인정도 안 해줘. 존경도 안 해줘. 그래 되면 안 된다 말이죠. 스폰서하고 하시면요. 그런 일이 발생될 수가 있어요. 왜? 스폰서 챙겨줄 거 아니에요. 스폰서 챙겨줍니다. 챙겨주는 사람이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여러분들. 자식은요. 떠납니다. 아니 떠나잖아요. 결혼시키고 다 떠나죠. 누가 있어요? 부모. 그죠? 부모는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판매사 도전하면서 결단하시면 돼요. 내가 혹시 스폰서가 뭔가 조금 요만한 것 때문에, 예? 뭔가 좀 섭섭해. 뭐 이렇게 좀 안 맞아요. 푸세요. 푸셔야 된다고.
그래야만 되는 사업이라고요. 자, 애터미는 모두 함께 공유하는 팀 마라톤이기 때문에 공유란 말이에요. 공유. 자, 나의 사업이에요? 나만의 사업이에요? 이게 좌우가 스폰서의 사업이기도 해요. 내게 아니라고요. 내게. 예? 내 마음대로 누구 뭐 미워하고 할 것도 없어요. 다 공유예요. 공유. 그 위에 스폰서하고도 다 공유예요. 내게 아니라고요. 내 마음대로 하시면 안 돼. 팀으로 같이 팀으로 뛰시면 잘 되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이 판매사 도전하실 때부터 팀을 어떻게 하면 맞출까? 관계가 조금 안 좋으면 이때 푸셔야 된다고요. 관계가 제일 잘 되는 방법은 뭐냐? 돈이 되시면 돼요. 근데 돈이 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과정 속에서 이걸 극복하고 이겨내는 걸 여러분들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변화하셔야 된다. 변화. 네. 과거에 애터미 하기 전에는 그 사람 안 보면 되는 거예요. 안 보면 되죠? 안 봐도 나하고 손해 없죠? 저 사람 안 보면 돼. 애터미는 안 볼 수가 없어요. 안 볼 수 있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눈 감고 있어야 된다니까 이렇게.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내 마음속에 변화를 일으켜야 된다. 자,